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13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2014년 3월 13일 목요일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새롭게 열어주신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빛이 여러분의 삶을 비춰 길을 보여주시길 축복합니다. 제 아이는 블록 장난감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블록이라는 것이 잘 부서지고 낱개로 흩어지다 보니 조금만 가지고 놀다 보면 여기저기 다시 조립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면 원래의 형체를 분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때 해야 할 일은 설명서를 다시 보면서 새로 조립해 나가는 것입니다. 당장의 문제를 때우기 위해 여기저기 갖다 붙이다 보면 점점 정체를 알 수 없는 기형의 결과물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혼을 가지고 질문을 던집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서 이 부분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31절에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헤롯 안티파스의 이혼 문제를 지적했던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것을 보고 어떻게든 이것이 예수님과도 연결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또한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마치 모세가 명령한 율법을 거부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사람처럼 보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을 폐기하는 분이 아니라 성취하고 완성하는 분이십니다. 사람들의 완악함과 죄악으로 인해 깨어지고 형체를 알 수 없게 된 하나님의 원래 뜻을 다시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공격에 예수님은 모세의 이혼 증서 이야기는 명령이 아니라 인간의 죄악된 마음으로 인해 하나님이 단지 허용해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혼은 누구나 쉽게 상대방과 헤어지기 위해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악용하여 자기 욕망을 채우지 못한다는 이유로 배우자를 쫓아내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혼은 원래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온전한 연합을 통해 삼위 하나님의 연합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 되게 하기 위한 창조 계획의 핵심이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여기서 한 몸이라는 표현은 결혼이 단순히 사회적인 풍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속하는 것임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혼은 결혼을 통해 맺은 연합을 깨뜨리는 제도로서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입니다. 6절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오늘날 우리 주변에 이혼 가정이 많고 또 저마다 가슴 아픈 사연들이 많아서 이 문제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시대가 되어버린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세상 풍조가 갈수록 결혼과 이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이 꿈꾸셨던 그 그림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보시기에 심히 좋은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왜 이렇게 악해져 버렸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죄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원래 그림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정상도 아니고 전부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로 변한 이 세상을 다시 창조의 세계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왜 원 그림을 이야기하십니까? 우리 가정 공동체를 향해 주님은 여전히 애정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10절의 제자들처럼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지레 겁먹고 포기하려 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성경을 피고 원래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십시오. 우리는 70번씩 7번도 용서할 수 있고 은혜와 긍휼이 흐르는 하나님 나라에 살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죄와 완악함으로 인해 소망이 없던 우리였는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깨어진 관계와 공동체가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 가정을 포기하지 않으시니 나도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축복해 주셨던 그 말씀이 성취되는 우리 가정, 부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